안녕하세요. 저는 서울 성북구에서 작은 카페를 운영하는 67세 박정수입니다. 2년 전만 해도 저는 35년간 다니던 대기업에서 막 은퇴한 갈 곳 없는 노인이었습니다. 매일 아침 6시에 일어나 출근 준비를 하던 몸은 이미 깨어 있는데 정작 갈 곳이 없다는 현실이 너무나 막막했죠. 은퇴식 날 동료들이 박수 쳐주며 이제 편하게 사세요 라고 했지만 저는 속으로 이제 나는 뭘 하며 살지? 라는 생각뿐이었습니다. 회사에서 부장으로 일할 때는 부하 직원도 20명이 넘었고 중요한 프로젝트를 맡아 진행하며 바쁘게 살았는데 하루아침에 무용인간이 된 기분이었어요. 은퇴 후 처음 몇 달은 그동안 못했던 것들을 하며 시간을 보냈습니다. 여행도 가고 등산도 하고 친구들도 만났죠. 하지만 한 달, 두 달 지나니 그것도 지겨워지더군요. 아내는 여전히 친구들과 모임도 있고 취미생활도 있었는데 저는 아침에 일어나면 소파에 앉아 TV만 보는 게 일과의 전부였습니다. 뉴스를 보다가 드라마 재방송을 보다가 어느새 해가 지고 그렇게 하루하루가 무의미하게 흘러갔죠. 자식들이 아버지, 이제 편하게 사셔야죠 라고 했지만 저는 전혀 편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내가 이 세상에 필요 없는 사람이 된 것 같아 우울했어요. 병원에 갔더니 의사 선생님이 초기 우울증 증상이 있으시네요 라고 하더군요. 35년간 일만 하며 살았는데 일이 없으니 삶의 의미도 사라진 것 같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집 근처 산책을 하다가 작은 카페 앞에서 걸음을 멈췄습니다. 유리창에 붙은 파트타임 직원 모집 공고가 눈에 들어왔거든요. 65세 노인을 누가 쓰겠어 하면서도 자꾸 그 공고가 마음에 남았습니다. 집에 와서도 계속 생각이 났어요. 그래도 회사에서 35년간 일했는데 커피 내리는 것 정도야 할 수 있지 않을까? 며칠을 고민하다가 아내에게 말했더니 당신이 카페에서 일한다고? 커피도 제대로 못 마시는 사람이? 하며 웃더군요. 하지만 그래도 해보고 싶으면 해봐요. 집에만 있는 것보다는 낫잖아요 라고 덧붙였습니다. 용기를 내어 카페에 들어갔습니다. 30대로 보이는 젊은 사장님이 저를 보고 약간 놀란 표정을 지었지만 이력서를 받아주었습니다. 어르신, 죄송한데 저희가 찾는 분은 젊은 분이라서 저도 한번 배워보고 싶습니다. 나이는 많지만 성실하게 일할 자신 있습니다. 놀랍게도 사장님이 다음 날 전화를 주셨습니다.
어르신의 진정성이 느껴져서 한번 같이 일해보고 싶습니다. 라고 하시더군요. 첫 출근 날 저는 신입사원이 된 기분이었습니다. 35년 만에 느껴보는 긴장감이었죠. 에스프레소 머신 앞에 서니 손이 떨렸습니다. 할아버지, 이건 포터필터라고 해요. 여기에 원두를 담고 20대 알바생이 하나하나 가르쳐 주었습니다. 회사에서는 부하 직원들이 제게 보고를 했는데 이제는 제가 손자뻘 되는 아이에게 배우는 입장이 됐죠. 처음에는 자존심이 상했지만 배우는 자세로 임하니 오히려 마음이 편해졌습니다. 커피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원두의 종류, 로스팅 정도, 추출 시간과 온도. 공부할 게 산더미였어요. 퇴근 후에는 유튜브로 바리스타 강의를 보며 공부했습니다. 아니, 당신이 공부를 해요? 아내가 놀라워했죠. 35년간 회사 일 외에는 공부 한 번 안 하던 사람이 커피 공부에 빠져 있으니까요. 한 달쯤 지나자 손님들이 제가 만든 커피를 맛있다고 해주기 시작했습니다. 어르신이 내려주는 커피는 뭔가 정성이 느껴져요. 라는 말을 들었을 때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카페에서 일하며 가장 좋은 건 다양한 사람들을 만난다는 것입니다. 아침마다 오시는 동네 어르신들은 이제 제 친구가 됐고 점심시간에 오는 직장인들과도 안부를 나눕니다. 대학생들은 저를 바리스타 할아버지라고 부르며 인생 상담을 하기도 합니다. 할아버지, 저 취업이 안 돼서 너무 힘들어요. 나도 젊을 때 백수 생활 2년 했어. 그때는 막막했지만 지나고 보니 다 추억이야. 포기하지 말고 계속 도전해봐. 이런 대화를 나누다 보면 제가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는 사람이라는 생각에 뿌듯해집니다. 6개월쯤 지났을 때 사장님이 제안했습니다. 어르신 실력도 늘고 손님들도 좋아하시니까 아예 동업하시는 건 어때요? 2호점을 내려고 하는데 어르신이 운영해 보시면 좋겠어요. 믿을 수 없었습니다. 65세에 카페 사장님이 되다니. 작은 자본을 투자해서 2호점을 열었습니다. 정수의 따뜻한 커피라는 이름을 붙였죠. 처음엔 손님이 없어 걱정했지만 입소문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할아버지 바리스타가 운영하는 특별한 카페라고 SNS에 올라가기도 했어요. 이제는 저처럼 은퇴한 시니어들을 고용하고 있습니다. 62세 김 선생님, 68세 이 선생님, 다들 은퇴 후 우울했던 분들인데 이제는 활기차게 일하고 계십니다. 박 사장님 덕분에 다시 살 맛이 나요 라고 하실 때마다 제가 더 감사합니다. 주말에는 시니어 바리스타 교실도 열고 있습니다. 은퇴한 분들에게 무료로 커피 만드는 법을 가르쳐 드리죠. 이 나이에 새로운 걸 배운다는 게 이렇게 즐거운 일인지 몰랐어요. 수강생들의 밝은 표정을 보면 2년 전 우울했던 제 모습이 떠오릅니다.
지금 저는 67세입니다. 하지만 65세 때보다 더 젊게 살고 있다고 자신합니다. 매일 아침 6시에 일어나 카페 문을 열고 원두를 갈고 첫 손님을 맞이합니다. 출근하는 직장인들에게 오늘도 힘내세요 라고 인사하고 그들이 할아버지도 좋은 하루 되세요 라고 답하면 하루가 행복하게 시작됩니다. 은퇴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라는 걸 이제야 알았습니다. 35년간의 회사 생활은 제1막이었고 지금이 제2막입니다. 어쩌면 지금이 진짜 제 인생인지도 모릅니다. 남을 위해서가 아닌 정말 제가 하고 싶은 일을 하며 사니까요. 혹시 은퇴 후 방황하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당신의 인생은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입니다. 나이는 숫자일 뿐 도전하기에 늦은 때는 없습니다. 작은 용기가 새로운 인생을 열어줄 것입니다. 오늘도 저는 커피 향기와 함께 행복한 하루를 시작합니다. 65세 신입에서 67세 사장이 된 제 이야기가 누군가에게 희망이 되길 바라며 따뜻한 커피 한 잔의 위로를 전합니다. 감사합니다.